미륵불, 시대의 고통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미래의 부처님. 이 시대의 고통이 너무 길고 막막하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미륵불의 약속을 들어보세요. 미륵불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뒤를 이어오실 미래의 부처님입니다. 이분은 56억 7천만 년 후에 오신다고 하죠. 이 숫자는 단순히 물리적인 시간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 마음의 모든 번뇌가 완전히 소멸되는데 필요한 시간의 비유입니다. 당신의 고통이 끝날 때까지 미륵불은 준비하고 계신다는 뜻이죠. 특히 한국인들은 혼란한 순간마다 미륵불을 찾았습니다. 신라 시대 화랑들은 스스로를 미륵의 화신이라 칭하며 난세를 극복하려 했고, 백제 땅의 미륵사지나 후백제 견훤이 세운 금산사 미륵전 등은 시대적 구원을 갈망했던 간절한 증거입니다. 이분은 반드시 이 땅에 오셔서 세 번의 설법만으로 모든 중생을 구원하겠다는 따뜻하고 확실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당신도 논산 관촉사의 거대한 미륵불이나 법주사의 미륵대불 앞에서 그 약속을 되새겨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석가모니 부처님에게 깨달음의 약속을 주셨던 과거의 부처님, 연등부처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